출범한 우리, 우리 경인 우리 기독교 부흥협의회 회장으로 취임하시는 대표회장 황규리 목사님과 상임회장 리민수 목사님, 여러 임원들, 어느 단체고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야 그 단체는 끌려갑니다. 이 감독님이 아주 핵심적인 말씀해 주셨는데, 저는 어릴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제가 부산 해운대 제일감리교회 한국의 영성이 있으신 박재봉 목사님의 그 부흥회를 참석하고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. 베드로의 그 추록에 네싱 네패가 사사 십육 열여섯 명이 지키는 가운데서도 천사가 그를 깨워서 데리고 나왔다. 할렐루야. 오늘 이 다윗과 골리앗의 말씀과 그 말씀하고 연결이 되는데, 부흥강사님들은 교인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야 되잖아요. 그때 제가 어린 소년 중학교 이 학년짜리가 그때 그 박재봉 목사님 말씀을 듣고 제가 야, 나도 부흥강사 되면 좋겠다. 그리고 제가 어릴 때 초대 당회장이 어머니가 세운 교회에서 한남대학교, 그땐 대전대학이었습니다. 설립자인 인턴 선교사님이 초대 당회장이었는데, 그때 그 시절에 그 찝차 개조한 그 자가용을 타고 있을 때, 야, 나도 좀 저 차 좀 타면 좋겠다 그랬는데요. 목사가 되고 비행기를 타기 싫을 정도로 탈 정도로 됐어요. 그게 보니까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요. 할렐루야. 어린 소년, 그때 그 박재범 목사님이 할아버지가 세운 교회에 오셔서 백십 년 된 그 교회인데, 제가 딱 느꼈을 때, 야, 이 설교가 제가 마지막 설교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노인 목사님이 설교하신데 여기와 감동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목사가 됐고, 인천의 송월장로교회 원로 목사님이시고 소천하신 우리 박삼열 목사님의 부친 박도삼 목사님이 그 부흥의 첫 얘기를 하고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. 자기도 부흥회를 갔으면 좋겠는데 한 번도 부흥회를 안 갔는데 어느 시골에서 부흥회를 오라고 그러더래. 그 약속 날짜 받아놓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원고 준비하고 다 가려고 그러니까 교회 앞에 광고했는데 오지 말라고 연락 왔더래. 교인이 없어서 부흥회 못 한다고. 황당무계지.
그러니 교회 옆에 광고 냈지 월요일에 어떻게 됐어요. 그 가방 싸들어가지고 갔대 그냥. 요즘만 한데 갔으니까 자칭 부흥 강사지. 그래서 자초지종을 얘기했대. 내 체면 좀 살려달라. 한 명이라도 좋으니까 부흥회 한 주간 하고 가자. 그래서 그 담임 목사님을 설득해가지고서 한 주간 했는데 얼마나 은혜가 넘쳤는지 갈수록 왕성했어. 할렐루야. 그래서 부흥 강사로 됐대. 제가 저희 교단에 증경청에 산 신선 목사님, 창신교회 목사님이 여름 수련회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월화수 전반, 수목금 후반해서 일주일을 저보고 부흥회를 해달라고 해요. 그래서 제가요, 저는 부흥 강사가 아닌데요. 아니에요. 목회자는 다 부흥 강사야. 무조건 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요, 한 주간 동안 제가 하면서요, 부흥회를 해보니까 제 자신이 은혜를 받더라고요.
아멘.
말씀 준비하면서 벌써 내 자신이 은혜를 받아.
아멘.
부탁드립니다. 오늘 여기다 부흥 강사 목사님들. 근데 제가 이 년, 오늘도 이렇게 여목사님들이 많이 많아요. 내일 제가 오후에 제가 여자 목사님 시무한 교회 일일 부흥회를 가거든요. 뭐 연관이 있는 것 같아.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은 이 시대의 복음의 나팔수들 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 황길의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온 회원들이 경인 지역만이 아니라 한국을 가슴에 안고 세계를 가슴에 품을 수 있는 복음의 나팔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사합니다.
아멘. 아멘.